네, 저는 부산지방검찰청에서 반부패 수사부에 근무하고 있는 엄영욱 검사라고 합니다. 네, 사실 부산에서 근무를 하거나 뭐 살거나 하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 일단은 바다랑 가깝고 그러다 보니까 좀 해산물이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신선한 해산물이 좀 싸게 먹을 수 있고 주변에 여행 다닐 만한 곳도 있고 그다음에 또 상대적으로 서울이나 수도권보다는 좀 미세먼지가 좀 적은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공기 좋고 뭐 날씨 좋고 이렇게 해서 만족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칼퇴근하는 사람보다는 야근하는 사람이 사건의 완결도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똑같은 사건이라 하더라도. 그래서 이게 참 워라밸 문제도 있지만 딜레마이죠. 사실은 시간을 많이 집어넣을수록 사건이 실체 진실에 접근하는 반면에 나의 개인적인 생활은 그만큼 포기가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걸 어느 정도 선에서 맞추느냐, 이게 좀 딜레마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전부터 좀 야근이나 이런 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검사님의 노력은 시간을 많이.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제 올해 초에 처리한 사건인데 작년, 재작년이 뭐 1등, 2등 하는 업체였어요. 근데 이 업체가 자신들이 이제 특히 2차 전지 사업에 있어서 독자적인 기술력이나 아니면은 제품을 개발했다고 홍보를 해서 이 아까 제가 얘기한 이 비상장 주식을 파는 이 무인가 업체를 통해서 수만 명한테 팔려 나갔는데 사실 이 업체가 그런 기술적인 실체가 없었던 거죠. 그런 사건이었는데 이게 이제 워낙 이 업체의 기술력이나 사업성이 광범위하게 홍보가 되다 보니까 또 자기들은 진짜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혹시나 정말 전도유망한 벤처기업을 수사를 한다고 해서 수사를 해버려가지고 이 업체가 더 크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대외 신용도에 영향을 받아서 업체가 혹시나 사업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걸 우려하는 사람들이 이 업체는 진짠데 왜 이 업체에 대해 수사를 하냐고 얘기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수사를 하는 도중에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공장에도 가보고 사람들도 불러서 조사도 해보고 나와 있는 자료도 분석을 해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사업의 실체가 없다는 거를 확인을 해서 기소를 했고, 대표는 구속이 됐고 그 업체는 이제 KOT 시장에서도 퇴출이 됐어요. 이제 사실 그 검찰할 때 검자가 칼을 의미하는 검자는 아닌데 이제 칼을 많이 비유하잖아요. 그래서 이 칼을 잘못 휘둘렀을 때 특히 이제 반부패 수사부 같이 직접 수사를 하는 부서에서는 내가 어떤 수사를 함으로써 그것 자체만으로 사건 관계자들한테는 큰 피해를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항상 좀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합니다. 사실 수상을 할 거라는 생각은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상을 받게 돼서 좀 놀랬던 게 있고요. 사실 대부분의 일선 검사들은 빛나는 사건을 하거나 주목받지 못하고 그냥 자기 맡은 바 소임을 다 묵묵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누군가 중에 한 명을 대신해서 상을 받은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한 부분도 있습니다. 하여튼 더 잘하라는 의미로 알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업무를 하겠습니다.